모노그램, 드넓은 우주를 담아 인터뷰. 모노그램. 티브이데일리 김예나 기자. 이제 막 데뷔 신호탄을 쏜 혼성 그룹 모노그램은 하나의 신비로운 우주처럼 느껴졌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이 하나의 모노그램이라는 우주로 뭉친 만큼 뿜어내는 매력 역시 다채로웠다. 다양한 색깔로 분출해내는 모노그램의 음악 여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였다. 모노그램 케빈, 리원 첫 번째 이피 앨범 소행성은 꿈과 사랑, 이별과 외로움 등 여러 가지 감정들을 우주와 달, 지구 등의 행성에 비유해 동화적인 감성과 몽환적인 색채로 담아낸 앨범이다. 타이틀곡 Space Travel, Space Travel을 포함해 멤버 각각의 솔로곡 등 모두 다섯 트랙이 담겨있다. 먼저 케빈은 싱글을 준비할 때와 달리 앨범 단위의 작업이다 보니 타이틀곡은 물론 수록곡 하나 하나에 집중해서 준비했다. 작업 기간 동안 힘들었던 만큼 스스로 만족스럽게 결과물이 나온 것 같아서 뿌듯하고 성취감도 있다. 또 많은 분들이 들어주셔서 노력한 보람이 있는 것 같다고 앨범 발매 소감을 전했다. 이어 련은 데뷔 싱글 한 곡 준비하면서도 힘들었는데 이번 앨범은 다섯 곡이나 되니 여러 가지로 힘든 점이 많았다. 하지만 그만큼 반응도 좋고 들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다행이고 안심이 된다. 앨범이 나와서 너무 기쁘고 보람을 느끼고 있다고 미소 지었다. 이번 앨범 각 트랙별 작사, 작곡, 편곡에 참여하며 프로듀싱 능력을 드러낸 케빈은 소행성의 전체적인 개연성에 신경을 많이 쓰고 제작했음을 밝혔다.
그는 사실 타이틀곡만 주목받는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다. 이번 앨범이 소행성인 만큼 테마에 맞게끔 트랙별 개연성을 줬기 때문에 한 번 트랙부터 차례대로 들으면 훨씬 앨범이 주는 몽환적인 분위기와 우주적인 감성을 크게 느낄 수 있을 것 같다고 귀띔했다. 소행성의 포문을 여는 한 번 트랙 꿈꾸는 다락방부터 타이틀곡 스페이스 트래블, 꿈 같던 우주여행에서 돌아온 후 다시 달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담은 세 번 트랙 롱디롱디, 이별의 아픔에 홀로 힘들어하는 소녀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는 네 번 트랙 Little Girl, Little Girl, 이어진 다섯 번 트랙 For You, For You는 지금 많이 지치고 힘든 시간이더라도 당신이란 존재가 주는 큰 의미에 대해 이야기하며 대미를 장식한다. 이처럼 각각의 트랙은 소행성이라는 테마 아래 케빈과 리원의 매력적인 보컬이 어우러져 신비롭고도 묘한 감성을 전달하며 리스너들을 매료시킨다. 케빈과 리원은 앨범에 수록된 다섯 곡 중 롱디를 가장 좋아하는 곡이라고 입을 모았다. 리원은 처음 들었을 때부터 타이틀곡보다 더 좋았던 것 같다. 제 목소리와도 잘 어울리는 곡이었고 무엇보다 가사가 너무 좋았다. 독특한 듯 하면서도 분위기와 잘 어우러져서 매력있게 느껴졌다고 설명했다. 실제 장거리 연애의 경험을 바탕으로 썼다는 케빈은 편곡하는데 정말 오래 걸린 곡이다. 어떻게 하면 더 세련된 사운드를 만들 수 있을까? 정말 고민을 많이 했다. 제 나름대로 넣을 수 있고 구현할 수 있는 사운드는 다 사용해본 것 같다. 또 여기 나오는 신스도 직접 다 만들었다. 그만큼 애를 많이 먹은 곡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제 경험에서 비롯된 곡이다 보니 더 애정이 많이 가는 것 같다고 전했다. 지난해 첫 싱글 일기장으로 정식 데뷔한 모노그램은 타이틀곡 그 아이를 통해 풋풋하고 순수하고 매력을 드러내며 주목받았다. 어린 시절의 추억과 아련한 첫사랑을 떠올리게 하는 가사와 서정적인 분위기는 모노그램 특유의 아날로그적이면서도 클래식한 매력을 탄생시키는데 일조했다.
데뷔 싱글 이후 육 개월 만에 발표한 첫 이피 소행성을 통해 한층 깊어지고 성숙해진 분위기로 변신한 모노그램. 이번 앨범 준비 과정에서 어려운 점은 없었는지 묻자 두 사람은 소행성과 같은 분위기의 음악을 더 좋아하고 저희와 잘 어울리는 것 같다고 또 한 번 한마음을 전했다. 리원은 저희 두 사람 모두 깊이 있고 약간 어둡거나 몽환적인 분위기의 음악을 더 좋아한다. 아무래도 그 아이는 저희의 첫 싱글이기도 하고 풋풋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발표하긴 했지만 진짜 음악적 색깔을 보여줄 수 있는 음악은 소행성이라고 생각했다. 이번 앨범을 통해 모노그램만의 음악적 감성과 분위기를 보여드릴 수 있게 된 것 같다고 했다. 케빈 역시 소행성을 통해 모노그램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실히 구축했다는 의견이었다. 특별 리원의 몽환적이고 신비로운 느낌의 허스키한 보이스와 케빈의 소년 같은 미성이 어우러져 한층 더 앨범의 색깔이 뚜렷해지고 나아가 모노그램의 음악적 아이덴티티가 명확해졌다는 설명이었다. 케빈은 리원이가 지닌 중저음톤의 목소리가 편안하면서도 어두운 분위기를 자아낸다. 저는 반대로 미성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밝은 느낌을 전한다. 서로 다른 목소리가 섞이면서 조금 더 동화 같으면서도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해낼 수 있다고 생각한다. 앞으로도 저희 앨범에서는 이 색깔을 계속 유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근래 가요계에서 보기 드문 혼성 듀엣이라는 점은 모노그램만의 탄탄한 음악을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강점으로 작용했다. 특히 실제 다섯 살 차이 나는 두 사람은 서로 알고 지낸 지는 이 년 정도의 시간으로 짧다면 짧을 수 있지만 친남매 이상의 끈끈함으로 서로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품고 있었다. 리원은 오빠가 저를 정말 잘 맞춰준다. 저보다 다섯 살이 많지만 어느 때는 동갑내기 친구같이 편안하게 대해주다가도 제가 힘들어할 때는 오빠 같은 든든함으로 저를 이끌어준다.
제가 감정 기복이 심한 편인데 항상 오빠는 평정심을 유지한 채 제게 조언을 많이 해준다. 그럴 때마다 오빠가 어른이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든다고 칭찬했다. 이어 리원은 항상 오빠는 저를 부를 때 리원이라고 이름을 불러준다. 관계가 편해지다 보면 너야 같은 말이 나올 법도 한데 항상 오빠는 제 이름을 넣어서 대화를 이끌어간다. 그럴 때마다 항상 제가 존중받는 기분이 들어서 조금 더 생각을 깊게 하게 되고 오빠한테도 항상 고마운 마음이 들게 된다고 덧붙이며 케빈에 대한 믿음을 드러냈다. 케빈 역시 모노그램이라는 한 배를 탄 리원에 대한 신뢰와 애정으로 가득했다. 세계 최고 원톱 여신이라며 리원의 미모를 극찬한 그는 리원이가 정말 예쁘다. 실물을 보지 않은 분들은 꼭 보시기 바란다며 리원 바라기 면모를 톡톡히 드러냈다. 동시에 리원의 강단 있는 성격과 추진력, 승부욕 넘치는 매력이 또 다른 장점이라고 칭찬하는 그였다. 케빈은 리원이는 정말 끈기가 있다. 보통 사람들이 힘들면 중간에 포기하기도 하는데 리원이는 될 때까지 한다. 중간에 화를 내더라도 꼭 일을 끝낸다. 그럴 때 정말 또래에 비해서 리원이가 어른스럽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저는 일을 하다가 잘 안 되면 내려놓고 합리화하는 편인데 리원이 덕분에 조금 더 끈기를 갖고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 같다며 두 사람의 찰떡 호흡의 비결을 설명했다. 이처럼 서로 다른 듯 닮은 두 사람은 하나의 색깔의 모노그램을 만들어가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었다. 신인 그룹으로서는 이례적으로 전국 투어 버스킹 공연을 통해 대중과 직접 소통하며 모노그램을 더욱 더 알리고자 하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
류현은 앞으로 저희 음악을 좋아하는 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 공연을 많이 다니면서 대중적인 사랑을 받는 것도 좋지만 모노그램 음악을 깊이 있게 좋아하는 마니아층 팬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바람을 전했다. 덧붙여 케빈은 음원 차트 톱 백에 드는 것이 가장 큰 소원이다. 이 소원을 이루면 회사에서 고기 파티를 해주시기로 약속했다. 꼭 이루었으면 좋겠다고 웃음 짓기도. 또 다양한 버스킹 무대와 공연을 통해 대중들과 소통해 오고 있는 모노그램은 향후 음악 프로그램과 라디오 방송, 또 각종 음악 페스티벌을 통해 보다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모노그램의 음악과 매력을 드러내길 바라고 있었다. 끝으로 류현은 우선 저희 음악을 많은 분들께 들려드리면서 소통하기를 바란다. 그렇게 음악을 통해 열심히 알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서 스타덤도 생기지 않을까 생각한다. 아직 데뷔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모노그램이 누구냐고 물어보는 분들도 많을 것 같다. 어떻게 하면 저희를 더 어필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있다. 음악적으로 다양한 매력 보여드릴 테니 앞으로 지켜봐 주시길 바란다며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티브이데일리 김예나 기자 뉴스 네트 티브이데일리 케이알 사진 제공 사이더스 헤드쿼터 티브이데일리 바로가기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데일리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뉴스 네트 티브이데일리. 더 이상의 이슈는 없다. 티브이데일리 모바일 앱 다운받기. 괄호 열고 copyright 별표 세계소개 신한류를 별표 연예 전문 온라인 미디어 티브이데일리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데일리 케이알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